안녕하십니까. 밀워키를 대놓고 리뷰하는 남자 밀대리입니다. 오늘 제가 온 곳은요, 경기도 화성에 왔고요. 마초맨님을 다시 뵈러 왔습니다. 오늘 저를 위해서 좀 특별한 걸 만들어 주신다고 하니까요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가시죠. 마초!
마초!
뭐 벌써 다 준비를 하고 계셨어요?
대리님 힘드실까봐 싹 해놨습니다.
같이 작업을 하려고 했는데 오늘 저를 위해서 화로를 만들어 주신다 해서 제가 기대를 하고 왔거든요.
네, 캠핑용 접이식 화로입니다.
근데 뭐 그 전에 인사는 먼저 해야겠죠? 네, 뭐 다 아시죠? 간단하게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으니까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뭐든지 만들어 쓰는 맥가이버 마초맨입니다. 마초!
저번에 우리 첫 번째 만났을 때 무드등 만들어 주셨잖아요.
예. 어떻게 잘 쓰고 계세요?
네, 진짜 너무 예뻐요.
제가 오늘 또 밀대리님 또 캠핑을 좋아하신다 그래서 불멍 화로를 하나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.
아, 내가 좋아하는 거 다 나왔어. 불멍, 화로, 이 남자, 이 잘라 놓으셨어요. 지금 그라인더로 자르신 것 같은데 이건 출시한 지가 얼마 안 된 제품인데 벌써 구매를 하셔서 사용을 하시나 봐요.
뭐지? 제가 또 밀워키를 사랑하는 남자이기 때문에 신제품이 나오면 또 못 참죠. 여기 이제 또 절단할 때 굉장히 괜찮더라고요. 이게 밀고 나가는 그 힘이 괜찮아요.
네. 제가 이걸 써보면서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이미 뭐 다 사용을 하고 작업을 하셔가지고 F타입 이런 제품들도 있지만 일반 그라인더로서 RPM은 좀 빨라요. 절단 작업에 매우 용이하고 그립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참 장점이 많은 친구입니다. 뭐 잘 설명을 해주신 것 같아요. 그러면 제가 뭐 어떤 작업을 좀 도와드리면 될까요?
마무리로 그냥 연마 정도 맛보기로 좀 해보시라고 일부러 일감을 또 제가 놔뒀습니다.
알겠습니다. 네.
그냥 놀다 가면 또 재미없잖아요, 그죠?
아, 그렇죠. 그렇죠.
모서리 너무 날카로우니까 직접 한번 그라인더로 날카로운 부분들을 싹 한 번씩 연마 처리를.
아, 손이 빌 수가 있으니까.
그럼요, 이게 캠핑용품이기 때문에 또 잘 갈아줘야 됩니다. 오, 좋습니다. 아주 맨질맨질하네. 요거 이제 제가 평소에 이렇게 모서리 다듬거나 구석진곳 이제 속안에 다듬을 때 쓰는 건데 딱 눌러서 가야 돼. 이렇게 일자로. 아이고, 나도 그러네. <laughs> 라인 따라서 쭉 한 번만 그어주시면 돼요. 잘 좀 해보세요. <laughs> 오메메메. <laughs>
와, 이거 진짜 어렵다 이거.
네, 이렇게 이제 연마를 다 끝냈고 다음에는 뭘 해야 되죠?
그 다음에 이제 화로잖아요. 편하게 불 붙이기 위해서 편의장치를 살짝 넣어줄 겁니다. 자, 요거를 일단 조립을 먼저 살짝 해볼게요.
한 번에 들어갈까요?
아니, 그럼 누가 만든 건데 한 번에 들어가죠 지금.
와,
반대쪽도 이렇게.
딱 맞다. 예.
예. 토치가 일로 싹 들어가고 요걸 달아주는 거예요.
네.
요걸로 그냥 구멍에다 박아놓는 거죠, 토치를. 이거 계속 들고 있지 않고 여기다 꽂아놓고 다른 일 하다가 와도 되는 거예요.
아, 오, 괜찮다.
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센터 펀치 이제 뺄 겁니다. 그러면은 요 홀카타로 센터 맞춰서 뚫어주시면 됩니다. 야, 근데 이게 만약에 이 넓은 구멍 뚫으면 이거 진짜 센 거예요.
작년에 나온 CBL2인데 이 13mm까지 물려서 정말 좋거든요. 지금 이게 만약에 뚫리면 정말 힘이 좋은 건데 이게 일단 2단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이 저토크로 해볼게요.
그렇죠.
이게 빨리 돌면 이게 앞에 있는 길이가 마모가 될 수 있으니까 해볼게요.
이야, 야, 이거 진짜 세다.
와. 근데 더 놀라시는 건 2A라는 거.
에?
네, 2A입니다.
야, 진짜 근데 사이즈가 엄청 작은데도 힘이 괜찮네요.
네, 괜찮죠? 네, 한번 들어보세요.
네네. 아니 진짜, 아니 가벼워서 제가 쓰는 거는 지금 젠 3인데 진짜 가볍고 이게 주머니에 넣기도 괜찮네요.
진짜 가볍죠? 네,
이게 이렇게 하기에도 딱
괜찮죠? 네. <laughs>
요 자리에다가 리벳 사이즈만한 드릴로 구멍을 뚫어줘야겠죠?
뚫어보실래요? 제가 한번 뚫어봤으니까 마초맨님도 한번 이거 밸런스 한번 보세요.
네.
작업하실 때
느낌, 네, 그립감도 되게 굉장히 좋네요. 없네. 이야, 힘이 좋네.
뚫어놓은 건가?
야, 근데 2A인데 진짜 이 정도면.
네. 하는 사이에 뚫었는데?
네. 근데 제가 또 실력이 좋긴 합니다. 이게 또 대리 한번 해보실래요?
아, 그런 것 같아요. 네. 겸손까지 있으면 참 완벽한 분인데 이분이 참 부족한 게 겸손이라는 게 없어. 왜 벌써 뚫으셨어요?
네. 솔직히 말하면 드릴이 좋아서 그래요. 탁, 탁, 탁 쳐야 됩니다. 이야, 그림 나보다 더 빠르신 것 같은데?
아닌 것 같아요.
와우, 다 된 거예요, 이제?
조립을 하고 이제 리베팅을 하고.
그렇죠. 여기다 이제 리벳 쳐야죠. 제가 굉장히 애용하는 12V 리벳건입니다.
네.
깔끔하게.
이게 저희가 왜 리벳으로 하냐면요, 일반적인 드릴로 작업하면 이게 노후가 되거나 아니면 세월의 흔적이 있어서 이게 덜렁거리게 되면 볼트가 풀려버려요. 그래서 느슨느슨해져 버리고 볼트가 이제 이탈이 될 수도 있어요. 막 흔들리고 이런 현상이 발생하거든요. 리벳으로 해놓으면 그런 게 전혀 없어요. 그래서 저희가 이제 철로 작업을 할 때는 웬만하면 리벳으로 이음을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
와우, 아우, 깔끔하다.
예쁘다.
이러면 이제 그걸 여기다 딱 연결을 해주시면은 이게 세트입니다.
와, 99,000원.
그러면 이제 99,000원이요?
99,000원. <laughs>
<laughs>
와, 진짜 괜찮은데요?
오우, 네, 잘 써있죠?
네.
요거까지 이제 세트인 거죠. 잔디밭에 불 붙을 수 있으니까 요거까지 이렇게 깔아주면은 요거를 이제 이렇게 끼워서 이렇게 넣어가지고 불을 붙이면 됩니다.
와, 캠핑장에 놔두면 진짜 잘 쓸 것 같아요. 여기 위에 그릴 같은 거 싹 올려가지고 조개든 마시멜로, 마시멜로.
오, 마시멜로도 싹 구워 먹고. 예.
이거 이렇게 만들어 놓고 저희가 한번 좀 불멍이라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, 그죠?
네.
아, 그러면 저희가 나가가지고 이 화로가 잘 작동되는지 어떤 느낌이 나는지 한번 볼까요?
네, 너무 좋습니다.
네, 가보시죠.
가보시죠.
네, 이제 화로를 가지고 마초맨님의 개인 캠핑장으로 나왔습니다. 아, 너무 좋습니다. 또 앉을 데가 없네.
그러니까요.
앉아서 할까요?
땅바닥에 앉으면 안 되죠. 그냥 뭐 의자를 만들죠, 그냥.
지금요? 도라에몽이세요.
<laughs>
<laughs> 와, 캠핑장에 각도절단기 보신 적 있으신 분? 이 44만 유튜버는 뭔가 달라도 달라요.
그럼요. 그러면은 다리를 간단하게 만들어 볼게요. 어우, 힘 좋다.
저희 타카는 힘이 좀 좋아가지고 놀라실 수 있어요. 소리에 조심하셔야 돼요. 아, 야외라서 그런지 소리가 시끄럽진 않구나.
<laughs>
<laughs>
그러면 다리 완성. 그 다음에 그 감성 있게 통나무.
그러면 위에는 뭘로 올리시게요?
잠깐만요.
아, 계속 어디 가시는데요? <laughs> 도라에몽 나와라이!
아!
<laughs> 아, 진짜 바로 만들었네.
<laughs> 오, 괜찮은데요?
됐네, 됐네요.
너무 가깝다 우리.
네, 괜찮네. <laughs> 그러면 저희 이제 해가지고 한번 화로에 불을 한번 붙여볼까요?
네, 네, 그러시죠.
네, 장작이 좀 필요한데 장작이 좀 있을까요?
잠깐만 기다려주세요.
또 어디 가세요? <laughs>
좋은 나무를 떼야 눈이 안 맵거든요. 이 참나무를 잘라보도록 하죠.
결혼하고 싶으신 분은 이런 분을 찾으셔야 됩니다. 가만히 있으면 돼요. 다 해주잖아요. <laughs> 이런 얼마나 듬직하고 좋아요. 한번 공개 구원 한번 가시죠.
아니, 막상 하려니까 부끄럽네요. 그냥 자를게요. <laughs> 부끄러워, 부끄러워. 그 44만 유튜버 마초맨입니다. 총각이니까 DM 부탁드려요.
DM 부탁드립니다.
<laughs> 잘라볼게요.
네.
와우.
진짜 이 캠핑장에서 통나무 하나 딱 들고 와가지고 맞죠? 이 장작 자르면 진짜 그 캠핑장 인싸 될 것 같아, 맞죠? 도끼.
바로 이제 잘라서 불 때우면 됩니다.
연락 주세요. DM 주세요, 여러분. 야, 역시 못하시는 게 없는 마초맨님. 와, 이제 그러면 본격적으로 불을 한번 피워보겠습니다.
네네.
네, 요거 한번 연결해서 한번 붙여볼게요.
예.
와,
<laughs> 끝내준다.
대박. 아우, 나무 냄새 너무 좋다. 아, 진짜 편하네.
아, 좋네.
아, 마시멜로 드릴게요. 잠깐만요.
캠프파이어 and 마시멜로죠.
이제 밀워키 이 3단 팩아웃이 이렇게 뭐 캠핑 다니기에도 좀 좋은 이유가 뭐 각종 집기류들 그런 것들을 이 캠핑장에서도 이렇게 뭐 서랍처럼 뭐 다 이렇게 분리 보관이 가능하니까 다용도로 유용한 제품이 될 것 같아요. 캠핑엔 마시멜로죠. 저번에 드린 히팅 기어는 잘 쓰고 계세요?
아, 네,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.
날씨가 추우니까 아우, 따뜻하네요.
이렇게. 아이, 좋다. 와, 이 감성이지.
와, 또 촬영하니까 소감이 어떠셨어요? 아, 근데 두 번 하니까 훨씬 이제 편해지신 것 같아요.
네. 네, 뭔가 가까워진 것 같아요.
<laughs> 네.
<laughs> 저도 사실 밀대리님 팬이어가지고 이렇게 내적 친밀감이 형성돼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진짜 친밀감이 형성된 것 같은?
네, 거짓말 하지 마세요. 네. 아, 처음 먹어봐. 아, 이게 이런 맛이구나.
달고나 같지 않아요?
마시멜로가.
달고나?
응.
더운데요?
더워요? 저도 더워요.
모닥불에 <laughs> 이까지 입으니까 뭐 엄청 뜨겁네 이게.
네. 그러니까요. 요즘 캠핑 좋아하시는 분들 히팅 기어 많이 사시는데 밀워키 히팅 기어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.
겨울에 캠핑이 진짜잖아요. 이거 입고 있으면 뭐 추위가 두렵진 않겠네요 진짜.
오늘도 너무 고생해 주셔서 제가 또 빈손으로 오기는 좀 예의가 아니라서 또 이제 소소하게 선물 좀 준비했습니다. 앞에 보이시는 소화기, 캠핑 좋아하시니까.
아, 야, 이거 멋있다. 캠핑용도 괜찮고 차에다 비치해도 딱 좋겠는데요?
그렇죠. 딱 너무 잘하시네요. 차에 요즘에는 이제 소화기 하나씩 꼭 갖고 있어야 되거든요.
네.
내 돈 주고 사긴 아깝고, 그리고 남이 주면 고맙고 하는 그런 이제 소화기 가지고 왔습니다.
진짜 그냥 오셔도 되는데. 아유.
그러면 저랑 약속 하나 해주실래요?
어떤 거요?
2024년도에 체험센터에서 클래스를 좀 열어주세요.
네.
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.
아, 그거 괜찮은데요?
방금 <laughs> 당황하신 것 같은데?
좋을 것 같은데요?
그러면 긍정으로 제가 알고 있겠습니다.
네, 네, 진짜. 네.
네, 도장 꽝꽝꽝! <laughs> 또 두 번째 만나게 되니까 이제 진짜 내적 친밀감이 생겨서 너무 좋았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밀대리님 팬이거든요. 근데 진짜 이제 진짜 친해진 것 같아서 네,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
네. 네, 그러면 저희가 마지막으로 1편에서 우리 마초맨님께서 구독, 좋아요, 이 알림 설정을 귀엽고 섹시하고 깜찍하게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업그레이드된 버전이 있을까요? <laughs> 깜찍한 거 대신에 박력 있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마초맨님 잘하시나? 박력 있는 거. 아까 막 보니까 한 박력 하시던데. <laughs>
아, 이런 게 제일 부끄러운데. 구독과 좋아요와 아, 좋아요 섹시하게죠? 좋아요와 <laughs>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여기까지 밀워키를 대놓고 <laughs> 리뷰하는 남자 밀대리와 감사합니다.
마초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